여러분이 삼 차원을 변화 시킬 생각은 하지 마라. 사 차원의 생각은 영의 생각, 영이, 말씀이 환경을 변화시키지 결코 사람이 변화시키는 게 아니다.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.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받는다. 이십구 장은 오 장하고 이십구 장은 이 말씀은, 이 언약은 너희 조상에게만 아니고 오늘 우리에게만 아니고 앞으로 예수 믿을 사람까지 동일하게 적용된다. 아멘. 그래요. 자, 이십구 장 넘어갑니다. 같이 한번 볼까요? 여러분 착각하지 마라. 여러분이 환경을 변화시킨다는 엉터리 생각하지 마. 하나님이 변화시켜. 우리는 너무너무 간단하게 너 말씀만 순종해. 변화 누가 시킨다? 하나님이. 말씀만 순종하면 그러니까 영의 사람은 말씀의 사람이다. 말씀을 믿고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다. 내가 어떻게 바란다, 어떻게 바란다, 어떻게 바란다 되는 거 있던가요? 여러분이 씨이오니까 여러분이 그래 축복 받았다 치지만 여러분 자녀들은, 여러분 부부관계는, 여러분 사, 세상 사람들 관계는, 여러분 영적 사람들은. 이십구 장입니다. 여러분 여기서 하나만 더 내가 재미난 성경을 한번 보여줄게요. 여러분의 말씀을 지금까지 알지 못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깨닫는 마음을 주지 않았다. 다시 말씀을 준다는 것은 깨닫는 마음을 주겠다. 줄 때 받아들여요.
당연하죠.
줄 때 까불지 말고. 그 마태복음 십삼 장하고 똑같은 말이죠. 많은 의인이, 많은 신자가 천국에 가는 말씀을 듣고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했다. 오늘 들음으로 복이 있다. 이십구 장.